Stun grenade.
미리미리.
아! 이 층에서 날라오. 흰개.
인게 캠이나 봐.
야, 나왔다 나왔다.
Bomb has been located.
흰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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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흰개. Nice.
<laughs> 뭐야, 저 새끼. 계속 봐.
나 죽이자마자 내려오네. <laughs>
You have dropped the defuser.
야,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아, 씨발, 이 새끼들 뭐하냐?
<laughs>
<laughs>
야, 활쏘 벽난로에 있다가 흰개 내려간다. 흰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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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흰개.
아, 씨발, 또야?
Op
아이, 뭐하는 거야, 이 새끼들. <laughs>
Op four neutralized. Mission successful.
뭐야, 어떻길래.
골 때리네.
아, 씨발.
<laughs>
fifteen seconds left.
에이스 짤.
Time expires in ten seconds.
하나 더 짤.
One op four remaining.
라사나 어디야?
Five seconds to go.
야! 야! 너 나 때렸냐?
The time limit has been reached.
야! <laughs>
어? 뭔 소리야. 아니, 트로피스 썼겠지.
쓰레기가 이거. 내가 셀가 다 부셔졌는데 트위치 드론 뺏어 먹어가지고. <laughs>
야, 화장실 열었어.
야, 창컨 하나 짤.
확인.
아, 캠 한번 볼게.
옥상에 하나 있었다. 낙하 있는데? 옥상에 있다네?
옥상, 옥상이 다시 창컨 아직.
야, 지금 체육관 기기디 쪽으로 왔거든?
야, 법,
아, 미안, 미안. 차고, 아, 차, 씨씨 외벽 들었어, 조피야. Sorry, 다시 왔다. 우리 retake 당했어.
야, 가리라 이거 공사장 앵글, 앵글 주위에 현금 먹혔다.
나 이제
아, 이거 좁혀 공사장임. 아, 이제
공사장 볼 수 있는 사람 없지, 지금.
음, 그런 거 같아.
공사장 문까지 붙었다.
외벽, 외벽 하나 기절인 거 같은데?
아이고, 외벽 넘어온 것 같은데? 어.
기절이야.
안방 들어온 거 짤.
Last 이 대일 천천히 해봐, 천천히 해봐. 우리 제로 준비 올라가자.
Nice.
Friendlies victorious.
와, 가리르.
Hostiles eliminated.
아, sorry. 아, 씨씨 외벽.
하나 기절이었구나. 기절시킨 줄을 몰랐네.
나이스? 어, 창고 클.
The defuser has been secured.
화장실까지 클. 잠깐만, 나 레펠 타서 일벽, 타- 일벽 어딘지 알아?
핑 찍어주면 좋지.
알아?
네, 찍어줄게.
잠깐만. 엘리님이 찍어줘봐요.
사 번 핑. 카이드 전기 같은데?
카이드 전기네.
보여?
잠깐만, 안 보여.
뭐야, 저기 저거. 아, 드로잉 좀. 삼백 뚫려
카이드가 위에서 보고 있어.
슈퍼 터졌다.
굴려볼게.
카이드 십 호 빠졌다.
아, 보였다 보였다. 깼어. 예거 짤.
그 분수에 멜로시 있어.
십 호 십 호? 어이구. 분수 하나, 분수 밀어봐요.
카이드 짤. 나 이거 중계로 올라가 줄게.
어.
분수 있을 것 같은데. 나 드론 없어서 굴려줘야 되는데.
나 중간 라인 자르고 있다.
응. 분수 있지.
아, A 구석에 있는 것 같은데.
분수 분수.
Nice.
자자자자.
왜 안 맞지 저기? 제로님 계단.
야, 여기 그 그것 좀 깨줘, 현민아.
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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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올게. 다가 했어. 보고 있어.
제로님 사무실이랑 테라스는 없어. 우리 드론 하나 먹혔다.
테이블,
용상 하나 있다. 용상 카판. 집계단 보고 있어. 어, 사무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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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번 ping. 노마드가 사무실 cam 좀 봐주세요.
어, 네, 캠 다 떨어졌거든요 지금.
아니, 사무실 cam 봐주세요. 제가 잠깐
아, 오케이, 확인 확인 확인. 어, 사무실 없어요.
라운지 라운지 라운지.
빠졌는데?
빠진 것 같은데
용상 용상 카칸 용상 카칸.
빠졌어 빠졌어.
어, 테라스로 빠졌어.
북방으로 빠졌어, 북방으로.
이거 디퓨저 좀.
나 엘라 있다.
북방에 하나 있어. 어, 테라스 테라스.
카카 짤.
테라스 안에 테라스 안에.
이현민 설마 webcam 안 깼냐?
여기 여기 오 번 ping. 딱 오 번 ping.
아, 라이. 그거 뺐어요 이거 한번. 북방 쪽으로 뺐어요 비질.
계단.
엘라 짤.
Nice.
비질 북방 비질 북방 지금.
Bomb has been located.
Nice.
오, 잘하노.
아, 우리가 어그로 다 빼졌다. 힘들었네. 아.
조피아 후카 외부. 후카 창 레펠.
나 지금 갇혔어.
여기.
아, 미안해. 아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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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쿠아인 아쿠아인 아쿠아인. 큰문 큰문 지른다. 둘 둘 둘 둘.
둘
질렀어.
둘 질렀어. 둘 질렀어.
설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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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중.
아, 잠깐만, 나 후카 후카 때문에.
깊숙이 들어가. 아니.
Op four is defusing a bomb. You need to disable their defuser.
관리가 삼벽이나 역절 항아리 항아리 관리 항아리.
상황 기절.
하나 있다, 하나 있다.
아, 부상이었어. 지금 살릴 거야.
야야 야, 내 말 들어봐, 내 말 들어봐. 삼 번 ping 하나, 해치 쪽 슬래지 하나, 하나 하나씩이야.
이거 ping 찍어줄게. 쏴요. 긁어, 긁어. 여기 긁어. Nice.
Last 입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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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을게.
Ping 찍을게, ping 찍을게.
아, ping 찍을게, ping 찍을게. 전진.
Nice.
어.
아, 기본 cam을 안 깼네 얘네들.
음.
그냥 일부러 안 찍었어요.
Nice,
Nice nice. 잘했음 잘했음.
드론 어디 들어가 있는 거야, 씨발.
몰라. 후카 안에 그러니까 후카 안에 드론 처음 들어간 게 맞다니까.
나 계속 지켰는데.
우리가 못 찾은 거야, 관리가. 저기 통제가 아니고 보안실인디?
그렇네. 얘가 통제실이구나. 야, 구름다리 구름다리 구름다리.
기억자 넘어왔어, 기억자 넘어왔어, 기억자 넘어왔어.
얘 바로 뒤에 바로 뒤에. 이랑 일어서면 바로 있어.
하나 더 있어, 하나 더 있을 거야.
어, 랭.
기억자 하나 in이야.
기억자 짤, 기억자 짤.
오케이.
야, 외벽 들어왔다. 다시 나갔어.
칼리가 대처 살아있는데 저거 부시자. 어, 일단 부시자.
어, 씨발. 야, 구름 어디야?
구름다리 얘기해줄게.
슈리야.
구름다리밖에 해줄 거 없어. 얘기해줄 거 없어.
Wall shot에 죽었다 나. <laughs> 외벽에서 죽은 거야, 외벽.
외벽 들어오는 거 나 빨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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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개. 빨개 짤.
라스트 외벽 됐어. 외벽 됐어.
슈리야.
Nice.
야, 김관리! 김관리 뭐야?
슈리야 켜줘.
김관리 너무 잘해.
어.
이쪽? 하나 일 층 낙하했는데?
저 재민이.
두 명 낙하했는데?
뒤편가 봐줄 수 있지?
중계차.
야, 식료품 바깥 하나 짤.
야, 씨.
에이스 짤인 거 같다 이거.
Vertical하네.
플로레스트론 하나 짤.
이쪽에 있거든? 십 호 되나?
나 안돼, 나 못 움직여 여기서.
오케이.
오케이, 하나 더 짤. 좁혀야 할 거야 이거.
야, 나 추모 봐줄게.
야, 식료 온다, 식료 오려고 한다, 식료 오려고 한다.
야, 이하나 짤.
나 ping, 나 ping, 나 ping.
야, 해치 위에. 창문에.
식료품, 식료품, 식료품.
식료품 창 쪽에, 창 쪽에. 천문에 하나에.
식료품 짤, 식료품 짤.
나 천문, 천문이었거든 하나. 그대로인 것 같은데 천문 쪽. 낙하. Nice.
오, 짜릿해.
제로요.
어?
이쪽 이쪽이랑 모르겠어.
아, 오케이 오케이.
줌하고 있으니까 노란 표시가 하나도 안 보여. 나.